그 시는 쉽게 낭송되지 않았다. 광양에서 쉽게 씌여진 시를 낭송하고 광양에 섰습니다. 윤동주의 영혼이 다시 걷는다고 했던 그 고장에서 광양의 하늘 아래 나는 한 줄의 시를 품고 무대 위에 섰습니다. 숨이 멈추듯 조용한 순간 그의 서시를 내 입술로 불러냈습니다. 하늘도 바람도 가만히 숨죽인 그 무대 위 나는 쉽게 씌여진 시를 낭송했습니다. 떨리는 목소리 끝에 문득 한 사람의 그림자가 내 안에서 깨어났습니다. 하지만 그 시는 결코 쉽게 낭송되지 않았습니다. 잊혀진 계절을 생각하며 입을 떼는 순간 내 안에 깊은 어둠과 그의 고독이 맞닿았습니다. 무릎 꿇듯 앉았었던 그 글자들, 끝내 참지 못한 부끄러움과 두려움, 그 속에서 나는 자신의 이름조차 숨겨야 했던 시인의 얼굴을 보았습니다. 무대는 조용했습니다. 그 조용함 속에서 나는 울었습니다. 시란 무엇인가? 삶을 덮는 이불인가? 아니면 벗겨내는 거울인가? 그날 나는 알았습니다. 시는 사람의 마음을 뜨겁게 만져주는 차가운 손이란 것을. 윤동주는 그 손으로 나를 만졌습니다. 그리고 물었습니다. 너는 지금 부끄럽지 않느냐?
그 물음은 아직도 내 가슴 속에 남아 매번 나를 다시 돌아보게 합니다. 광양, 그는 이곳에서 말을 넘어 영혼이 되었고 나는 그 시를 통해 나를 다시 만났습니다. 쉬워 보이지만 쉽지 않았던 그 시, 아름다워 보이지만 절규였던 그 시, 쉽게 씌여진 시를 광양에서 낭송한 그날, 나는 윤동주의 시가 나를 새롭게 빚어준다는 것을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. 윤동주, 그는 단지 시인이 아니었습니다. 내가 잊고 지내던 부끄러움이었고 양심이었고 말할 수 없던 내 슬픔의 이름이었습니다. 나는 그의 시를 낭송하며 내 삶의 구절을 다시 썼습니다.